이 삼삼일 도로가 거꾸로 가는 거야, 이거 지금.
아, 삼삼일을 타든지 요렇게 해야 돼요.
어, 나는 저쪽으로만 댕겼거든. 저 대구 로빈슨.
아, 예.
어, 그쪽도 많이 바뀌었더라. 이쪽은 또 이쪽도 많이 바뀌었네.
앞으로 이십오 분 남았습니다. 도착까지.
이십하나 티.
이십사 나왔어.
몇 퍼 이거?
이십사 나왔어.
엄마 태국 한국 노래.
유튜브라서 지 맘대로 막.
어. 박중훈이가 불렀다 이거.
그렇지.
아, 이 노래도 네가 선정한 거야? 안 그러면은 자동으로 나오는 기야.
내가 다 들었던 노래들이 이게 복합돼서 나오는 게.
어. 린착이 뭔지 아나?
예? 린착.
어.
린착이 뭔데?
서랍.
서랍입니다. 어...
서랍, 서랍 속에 숨겨둔 도 있고.
린착, 예.
린착.
린착.
참이때 기억.
예, 린착.
응.
린착.
음. 응, 요즘 신곡이가. 어? 아이가.
이십오 년 전 노래입니다.
아, 그래.
임창정의 이민아에게로.
어. 이십오 년 전에는 내가 대구에 있어버렸기 때문에 옛날처럼 내가 안 가지, 테이프를 안 가지고 갔으면은 그 속에 없는 노래는 모르는 거야.
<laughs> 이 노래가 임창정 일 집입니다. 일 집인가 이 집인가 그럽니다.
아, 임창정이가 이십오 년 전이면 구십오 년인데 그때 유, 유, 임창정이 유명했나?
일, 일 집입니다. 예. 그때 이 노래 때문에 떴다 아닙니까?
아, 그래.
그러면서 그때 또 다시 어게인. 그때는 중학교 삼 학년 때인가?
그래, 잘하네, 임마. ไข่แคนเซิล มิตรปากนามสกุลเดียวกับผม ตกใจนะ
예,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.
사천. 그리고 그럼 그 얼마고?
이건 내 돈, 내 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여섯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일곱.
어, 얼마 남길 예정이고?
본전만. <laughs> 칠천이백.
본전이면은 칠천이백. 오케이. 결과를 보겠습니다. 우리 A조 이 부장님 오늘 컨디션 괜찮습니까? 아, 오케이. 아.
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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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하고 좀 치게 된게.
아.
칠천사백 그대로 남았어요. 핸디 받은 거 사천 남은 거 방금 다 나갔어요.
아, 핸디가 나가고. 그러니까 사실은, 오케이, 핸디는 나가.
네, 이제 핸디 다 나갔어요.
근데 네 돈밖에 없나?
본전이라 이제. 이제 내 돈입니다.
아, 오케이. 십삼 번을 치는데 김 차장이 일단 핸디 받은 거는 다 나갔습니다. 앞으로 육 홀 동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김 차장님, 나머지 육 홀을 어떻게 전략을 하실 겁니까?
본전만 하겠습니다. 전 홀까지 삼천 밧을 따고 있었는데, 아니, 핸디 받은 걸 삼천 밧 유지하고 있었는데,
어, 어. 그럼 지금부터 안 딴다 이거지? 따지, 딴다 이거야, 그러면?
본전만 해야지, 이제.
아, 본전 이대로 계속?
본전만 해야지. 내 본전이지.
오케이.
아, 예.
지금 몇 홀 남았다고? 세 홀, 세, 네 홀이면 충분하네.
네 홀.
네 홀이면 모든 가능성은 열려있다.
아, 저는 지금 오백 밧 나갔거든요.
응.
제 돈. 그 오백 밧만 해소하면 돼요.
어떻습니까?
아우, 이 부장이 뭐 버디하고 뭐 난리 났습니다.
이 부장 버디 했어요?
네.
버디 했어요? 어, 어, 버디
삼 미터. 삼 미터 버디.
버디.
아, 지금 잠깐 안 껴.
오늘 시월의 마지막 날인데.
삼천육백 바 갖고 있었는데 옆판에 풀었습니다.
아, 예, 아, 인자하십니다. <laughs> 계산 때리면 좀 틀릴 수도 있는데. 음, 능판 능라이 값이에요.
정말 오십한 개를 지키네. 왜 돈이 안 나가네?
저 이 부장 구십 깨는 거 아니야?
아까 이전 홀에 프로, 돈 프로다 카드라 아닙니까? 육백 밧.
아, 그것 때문에.
그러면 트리플 했다라는 뜻이거든요. 트리플 정도는.
트리플 더블.
왜냐면 저는 오십, 백이기 때문에 육백 밧 나왔으면.
어, 그러면 구십 대 초반을 예상하네. 초중.
아닙니다. 구십다섯 개. 계속 그렇게 치고 있어요.
음. 음.
야, 뭐 복수는
이야.
한번 더 설득 시키시네.
주사님 잘 먹겠습니다.
아, 내가 고기가 오늘 맛있겠다 이랬는데. 생각해서 가고 하면 또 그리도 원하지만 저도 형님 용치면서 거리 갖고 치는 게 육 밀리미터 밀고 하는 건 아니고.
일요일 날, 다음 주 일요일 날 그러면. 승식형님, 사장님, 사장님, 노래 다섯 명.
네가 생각하기에, 네가 생각하기에 주사장님의 오늘 페이는 뭐라고 생각하나?
아, 이 진짜로 내가 내 시나리오대로 딱 땡깁니다. 왜냐면은 예, 주사장은 어차피 내만 잡으려고 하고 있었고, 그리고 주사장은 형님하고 사장님한테 안, 안 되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주사장을 잡으면 주사장은 돈을 다 꼴게 돼 있는 장면이었어요.
그렇지. 어. 보험이었어. 그러면 이 부장님은 저쪽, 그쪽 조에서 그, 그 승인이 뭡니까?
예, 그 파쓰리였어요. 술을 억지로 먹이더라고.
예, 예.
그래갖고 내가 물에 빠졌어요.
예, 예.
그래서 샌드로 바로 쳤는데 홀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.
예. 아, 그럼 목인데.
예, 그러면서 그 다 계신 분이 다 양파를 해보더라고요.
그, 그, 그 한 홀에서 무너지기 시작했.
그래서, 그래서 다 뽀사뽀지. <laughs>
자, 우리가 오후에 골프를 쳤으면 이 비를 맞고 아마 십팔 홀을 다 돌지를 못했을 겁니다. 시월 삼십일일 날에 딱 우리 골프 치라고 비가 딱 도와줬네.
내가
예, 그러니까 그 밖을 못 나가는 사람들은 배 종이 접어가지고 일부러 변기에 띄운다고 그러잖아. 화장지 접어가지고.